안녕하세요. 좋은차티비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어, 오늘은 날씨도 선선하고 되게 기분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네, 해는 비록 안 떠 있지만 뭔가 조금 흐리긴 하지만 기분은 되게 좋은 날씨, 선선한 날씨여서 밖으로 한번 나와봤습니다. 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여러분들이 많이 찾으시는 더 케이나인 차량입니다. 삼 점 팔의 그랜드 플래티넘 등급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의 기준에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거기에 신차 보증까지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또 거기에 검정색 외관에 속 안에는 초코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어서 더욱더 일반 차량보다 이쁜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이 차량 꼼꼼히 만나보러 가실 텐데요. 저렴한 금액으로 정말 좋은 차량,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을 보신다면 이 차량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보러 가시죠. 더 케이나인 삼 점 팔 그랜드 플래티넘 등급입니다. 완전 무사고의 기준에 있는 차량이고요. 네, 이렇게 엔진룸까지 깨끗하게 세척해서 꼼꼼하게 관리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본넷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멀리서 보셔도 깨끗하죠. 네, 유리막 코팅까지 얹어 놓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기아 마크 있고요. 이 앞에 쪽에는 around view의 전방 카메라, 그리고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있습니다. 차량 번호는 일삼일오에 사삼육사 번, 차량 번호 사삼육사 번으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옆쪽에서 보셔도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휠 복원 서비스를 통해서 더욱더 깨끗하게 해놨습니다. 기름만 넣고 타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에이더블유디 전자식 사륜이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렇게 뒤쪽으로 한번 또 넘어가 보겠습니다. 앞뒤 범퍼 단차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뒤쪽에 보시면 플래티넘, 근데 이 차량은 가장 상위 등급에 있는 그랜드 플래티넘 등급입니다. 전동 트렁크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트렁크 속 안에도 말끔하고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크롬 몰딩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고급스럽고 세련된 모습이 많이 보입니다. 그리고, 어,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일 시 백 퍼센트 환불 당연히 도와드리고요. 관인계약서에 법적 보증 해드리니까요. 뭐 친필로 서명까지 해드립니다. 믿고 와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 바퀴 보시는데요. 정말 이쁜 차량이 아닐까 싶고요. 속 안에도 한번 들어가서, 어, 초코 브라운 시트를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그리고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고스트 도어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초코 브라운의 내장인데요. 관리하시기도 편하면서 검정 시트처럼 이제, 어, 많이 검정 시트를 많이 타셨잖아요. 어, 지루하다 지쳤다 하시는 분들은 초코 브라운 정말 추천드립니다. 스마트 메모리 시트 있고요. 리얼 우드 장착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밖이라서 많이 선명하게 보이진 않지만 이렇게 빨간 색깔로 ambient light가 곳곳에 나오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장착되어 있어서 정말 편리하고, 어, 좋은 음질을 들을 수 있습니다. 팔걸이 쪽 보시고요. 그리고 프리미엄 나파 가죽이 사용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파이핑까지 되어 있고요. 어, 그래서 착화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차선 이탈이나 후측방 경고 있고요. 주유구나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마련되어 있습니다. 핸들 조향 장치는 기본이고 paddle shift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핸들 상태도 보시면 깨끗하면서 초코 브라운이라 더욱더 매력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리얼 우드, 진짜 우드, 진짜 나무가 사용되어 있어서 더욱더 고급스러운 면모가 물씬 풍깁니다. 팔걸이 쪽 깨끗하고요. walk-in 시트와 함께 시트 상태 한번 보시면 말끔합니다. 거기에 보조석 메모리 시트와 함께 ambient light가 이렇게 선명하게 보이네요. 팔걸이 쪽 보시고요. 천정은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편안하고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안쪽 들어가 볼게요. 스타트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이 위에 쪽에 보시면 에이치유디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내비와 연동이 돼서 앞에만 봐도 편안하고 안전한 운전이 가능합니다. 밑에 쪽에는 십일만 육천백팔십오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으로서 네, 킬로수도 좋고요. 엔진 미션 포함한 일반 부품까지 보증이 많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전자식 계기판이라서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기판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 정말 좋은 것 같고요. 네, 그리고 side view 카메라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여러분들이 보실 때 편안하게, 어, 이 앞에 쪽만 보셔도 차선 변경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쪽에는 블루투스 기능이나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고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장착돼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거기에 십이 점 삼 인치의 대화면 내비와요. 후방 카메라 넣어보시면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밑에 쪽 보시면 아날로그 시계와 dual full auto 에어컨 공조장치 있고요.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네, 기본적으로 다 장착되어 있고요. 작동도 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핸들까지 있는 차량이고요. 이 밑에 쪽의 부분을 열어보시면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전자식 기어봉이나 주차 모드, 드라이브 모드와 오토 홀드 기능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디아이에스 기본적으로 또 장착되어 있고요.
차량 키는 스마트키 두 개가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부족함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밑에 쪽에는 주차 센서 모드와 뒷좌석 커튼 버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뒷좌석 커튼 잘 올라갔다 잘 내려가는데 어, 정말 편리하게 자동으로 조절이 가능한 뒷좌석 커튼 버튼이 있고요. 이 위에 쪽에는 유보와 에스오에스 기능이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는데요. 이 유보 기능은 차량의 시동이나 공조장치를 핸드폰 어플로 조절을 할 수가 있는 장치입니다. 네, 밖에서도 어, 원격으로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정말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뒤쪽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뒤쪽 넘어왔는데요. 뒤쪽에는 이렇게 이중 차음유리가 되어 있습니다. 방음에도 굉장히 효과적이고요. 그리고 프라이빗한 프라이버시 커튼, 수동 커튼까지 장착되어 있으니까 더욱더 프라이버시를 존중받을 수 있겠네요. 그리고 팔걸이 쪽도 깨끗하고요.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이 위아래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ambient light도 장착되어 있고요. 또 ambient light가 이 밑에 쪽이랑 이쪽 곳곳에 많이 많이 나오고 있는 차량인데요. 음, 정말 밤에는 선명하게 잘 나타나니까 어, 편안하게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뒤쪽 시트도 프리미엄 나파 가죽입니다. 이렇게 파이핑 되어 있고요. 거기에 전동 시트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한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앞뒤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편안하게 차량을 탑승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가족분들이 타시겠지만요. 네. 그리고 팔걸이 쪽 깨끗하고 속안에는 유에스비 단자 마련되어 있고요. 그 위에 쪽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 네, 뒷좌석에서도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이 가능하고요. 그 위에는 디아이에스 장착되어 있고 양쪽에 열선 시트라든지 양쪽에 통풍 시트라든지 전부 다 장착이 되어 있고 이상 없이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커튼 버튼 또 있고요. 그리고 그 위쪽에는 풀오토 에어컨, 거기에 이 위에 쪽에 한번 보시면 또 이렇게 컵홀더가 숨겨져 있고요. 이열 송풍구라든지 비열 송풍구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액정인데요. 이렇게 한번 올려보시면 밖에 쪽 온도까지 나오고 지금 제가 풀오토로 맞출 수 있는 온도까지 나옵니다. 네, 이렇게 편리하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보조석 뒤쪽 시트도 깨끗하고요. 이렇게 팔걸이까지 깨끗합니다. 그리고 위에 쪽 보시면 아시겠지만 파우더 거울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뒤쪽에서도 매무새를 정말 잘 다듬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어, 이 차량은 정말 가격대도 좋고 옵션도 굉장히 좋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거기에 많이 찾으시는 검정색에 무난하면서도 매력있는 초코 브라운 시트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많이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놓치면 후회할 차량 바로 이 차량이 아닐까 싶고요. 이 차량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티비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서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 거기에 가격까지 저렴한 차량 한번 만나보시면 너무너무 좋지 않을까 싶고요. 네, 어, 그리고 매일 오전 여덟 시에 한 대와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에 한 대, 총 두 대씩의 차량을 시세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많이 많이 봐주시기 바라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보다 나은 차량들, 보다 좋은 차량들, 가격 저렴한 차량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꼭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릴 텐데요. 더 케이 나인 삼 점 팔 그랜드 플래티넘 등급입니다. 케이 나인 중에 제일 상위의 등급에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기아의 플래그십 세단, 네, 어떻게 만들어지고 얼마나 좋은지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차량은 이천십구 년 일월에 등록한 완전 무사고의 기준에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킬로수는 십일만 킬로를 준, 킬로수는 십일만 킬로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보증이 아직 조금 남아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프리미엄 케이 나인 보증 서비스도 만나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보증 서비스는 일반 부품 포함한 엔진과 미션까지 오 년에 십이만까지 보증이 되는 차량이니까요. 편안하게 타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외장은 깨끗하고 정말 정말, 어, 깔끔한 검정색의 유리막 코팅까지 해놓은 차량입니다. 백이십만 원 상당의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실내는, 어, 검정 시트가 실증난다, 베이지 시트는 관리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이 가장 원하시는 초코 브라운 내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관리하시기도 편하고 화사한 느낌으로 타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진짜 매력 있는 색상이기 때문에, 어, 호불호 없는 차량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네, 그렇게, 어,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차량, 어, ambient light라든지 뒷좌석 컴포트 시트, 네, 그리고 리얼 우드, 뭐 옵션들이 즐비하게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많은 옵션들도 많이 누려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어, 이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삼천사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뒤에 있는 차량 문의나 다른 차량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어, 정말 좋은 가격으로 진짜 좋은 차량을 가져가실 분들은 바로 이 차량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른 곳도 차량이 많은 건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만큼 좋은 차량은 없다고 저는 자신하고 있는 차량이니까요. 많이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웃는 하루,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